멘토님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야기 나눌 주제는 멘토링 어떤 것부터 준비해야 되는가입니다. 세 가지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 첫 번째입니다. 우선 먼저 중요한 것들 이겁니다. 그들의 눈높이에서 준비하자는 겁니다. 멘토님들의 멘티들은 지금 어떻습니까? 다양하죠. 나이도 다르고요. 성별도 다르고 학교, 전공 다 다릅니다. 그러한 멘티들이 멘토님들을 신청해서 이렇게 모여 있는데요. 단일한 그러한 조직이라면 멘토님들이 편하게 한 가지 이야기만 해도 됩니다. 하지만 멘티들이 각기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멘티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멘토님들께서 멘토링의 이야기와 수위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남학생과 여학생에 따라서도 달라지고요. 나이가 어린 사람, 나이가 많은 사람도 이야기할 내용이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또한 준비가 철저한 사람과 아직 준비가 미흡한 사람에 대해서 멘토링을 하는 수위 또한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학생이라면 여학생의 경우 해외를 진출할 때 걱정하는 것들이 다를 겁니다. 안전한지, 성차별은 없는지 이러한 이야기들일 겁니다. 또한 멘토링을 하시면서 준비가 잘 된 사람들은 이야기가 쉽게 쉽게 풀어나가실 겁니다. 하지만 준비가 안 돼 있는 친구들은 왜 해외를 나가는 것이 중요한지, 왜 어학이 중요한지 미리미리 준비를 하는 것은 이러저러한 상황에서 그 사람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조금 더 차근차근 세세하게 이야기를 풀어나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즉, 내가 이야기를 해주는 그 사람의 눈높이에 맞춰서 내가 이야기하는 내용이 달라야 된다라는 점 잊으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를 준비하자입니다. 멘토님, 멘토링을 할 때 멘토님께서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는 게 중요할까요? 멘티들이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하는 게 중요할까요? 물론 둘 다 중요하지만 중심은 멘티들이 듣고 싶은 이야기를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멘티들은 어떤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할까요? 네, 맞습니다. 멘토님께서 해외에서 경험하였던 그 모든 것들을 다 궁금해하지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멘토님은 어떤 대학생활을 하셨고 어떤 계기와 결심으로 해외로 진출하게 되셨는지도 궁금할 겁니다. 그리고 청년 시절 해외를 나갔던 멘토님이 그 나라에서 겪었던 여러 가지 이야기들, 주거생활, 문화적 적응, 현지인과의 네트워킹, 관계 맺기, 그리고 일을 하면서 어떠한 일을 하였는지, 직무는 무엇이고 그 직무가 가지고 있는 특징들은 어떤 것인지도 궁금해할 겁니다.
사실은 멘토님이 하고 싶은 얘기와 멘티가 듣고 싶은 이야기가 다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들이 원하는 내용으로 그들이 원하는 스타일로 이야기하는 것. 그게 핵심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스토리를 충분히 미리 준비해야 됩니다. 강연을 하시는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1시간 강연을 하려면 무려 5시간의 강연 분량을 준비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것을 5배 법칙이라고 이야기한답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요. 강연을 듣는 청중들이 실제 내가 준비하는 내용을 듣고 싶어 하지 않는 경우가 의외로 많답니다. 그래서 실제 내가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분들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 꺼낼 수 있도록 다양한 이야기 보따리를 준비한다는 거죠. 멘토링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멘토링이라고 하는 전쟁터에 나가는데 내가 방패와 무기가 충분해야겠죠. 멘토링의 방패와 무기는 뭘까요? 맞습니다. 나의 경험과 스토리, 내가 들려주고 싶은 정보, 지혜 이런 것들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는요, 여러분들께서 그 이야기들을 보따리를 잘 준비하시는 게 중요해요. 근데 보따리를 아무거나 막 넣으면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모르지 않습니까? 내가 해외에 경험하였던 이야기, 내가 해외에 경험하면서 느꼈던 것들의 이야기, 젊은이들이 해외를 나갈 때 조심해야 될 것들 이야기, 이렇게 시기, 주제별로 이야기를 잘 정리해보면 이야기를 듣는 또 멘토링에 참여한 젊은 멘티들이 아, 이런 이야기구나라고 적을 수도 있고 머릿속에 집어넣을 때도 보다 구체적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집에 들어갈 때 시간이 무척 보람됐는데 내가 무슨 얘기 들었지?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체계적으로 잘 많이 준비한 이야기들이 결국엔 효과적인 멘토링의 결과로 나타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